대천해수욕장에서 해저터널을 통해서 원산도로 가고 있습니다. 원산도 내부에 들어와서 본건 토지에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. 원산도에 있는 본건 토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충청남도 보령시 오천면 원산도에 있는 토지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요 필지 하나하고 요 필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. 지번 같은 경우는 1371-5번지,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요. 1371-6번지, 이것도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. 면적은 똑같이 여기 보시면 1323제곱미터입니다. 요거 평수로 하게 되면 약 400평 정도 되는 물건인데요. 그럼 본건에 대해서 토지 이용 계획 열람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371-5번지입니다. 지목 답, 면적은 1323제곱미터입니다. 개별 공시지가는 19만 6천원, 그러니까 20만원에서 한 3배 정도 곱하면 평당 60만원꼴 나오네요. 용도 지역 같은 경우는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요거 특별하게 요거는 이제 중점 경관관리구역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지적도상으로 보시면 여기 한 필지 나와 있는 거 같고 여기 한 필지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있죠. 요 앞에 이제 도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토지에 대해서 한번 그 행위 가능 여부, 어떤 이 토지에 무엇이 건축할 수 있고 행위 가능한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독주택이나 다가구 공간 같은 거 다 지을 수 있고, 공동주택 중에 아파트만을 제외하고 나머지 연립이나 기숙사 다세대 다 가능한 걸 되어 있습니다. 일종 그린 생활시설 중에도 여러 가지가 다 가능한데, 휴게 음식점과 제과점, 요거는 이제 어떤 제약사항이 있는 걸 제외하고는 행위가 가능하다는 얘기겠죠. 쭉 목욕탕 쭉 가능하고, 그중에 이종 그린 생활시설, 이종 그린 생활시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겁니다. 극장, 뭐 주변에 식당 같은 것도 된다는 얘기겠죠. 휴게 음식점, 제과점, 일반 음식점 같은 거 안 되는데, 여기 이제 삼각형 여기 클릭해 보시면 여기 안 되는 상황들이 나와 있습니다. 여기 계획관리지역의 휴게 음식점이 가능한데, 그 중에 이제 여기 보시면 제약사항들이 있죠. 여기 4층을 초과하는 건축물 이런 것들은 안 된다고 되어 있는 겁니다. 보통은 이제 일반 음식점이나 휴게 음식점 가능한데 일부 이제 너무 대규모로는 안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. 쭉 넘어가셔도 보시면 뭐 종교시설, 판매시설 다 가능하고, 제약되어 있는 거 여기 보시면 이제 숙박시설입니다. 이 숙박시설은 이제 펜션이나 그런 걸 얘기하겠죠. 일반 숙박시설, 생활숙박시설, 뭐 관광호텔 쭉 된다고 되어 있는데 보시면 다 세모로 표시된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이 세모 표시 같은 경우는 일정 규모 이상이 되거나 그런 것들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여기도 보시면 이제 일반 숙박시설 건축하는데 여기도 이제 4층을 초과하는 모든 건축물을 금지한다고 되어 있죠. 이런 제약사항 때문에 숙박시설도 가능하지만 일부는 안 된다. 너무 큰 규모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쭉 그래서 유흥지점이나 그런 것들도 보시면 유흥지점은 위락시설 같은 건 안 되게 돼 있고 공장 쭉 가능합니다.
이건 나머지 이제 이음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확인해 보시고요. 건폐율 용적률로 보겠습니다. 이제 여기가 이 부분이 이제 여기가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40%, 용적률은 100% 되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100평 땅에다가 바닥 면적 40%에서 용적률 100%니까 40평짜리 2층 반, 그러니까 3층까지 가능하다는 얘기가 됐죠. 보시면 이제 전체 면적 여기에서 계획관리 지역이 나와 있고, 여기 이제 건폐율 조례로 나와 있는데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40%로 되어 있는데 50%까지 가능하고 되어 있네요. 여기 이제 성장 관리 방안을 수립하는 경우에는 50%까지 건폐율을 늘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용적률은 변화가 없고요. 층수 여기 보시면 아까 여기 나온 것처럼 4층 이하입니다. 원래 이제 계획관리 지역 자체가 4층 이하로만 건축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. 위성지도를 통해서 본건 내용을 이렇게 쭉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오천에서 이렇게 들어오서 여기 원형 로타리가 있습니다. 이 원형 로타리 바로 주변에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면 되는데요. 실질 영상을 통해서 좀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. 보시면 이제 본건 물건지에서 저 로타리 쪽으로 보이는 거고요. 저 가운데 노랗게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그게 이제 로타리입니다. 저기 이제 들어가는 게 방금 그 본건 들어가는 입구고요. 본건 주변으로서 이렇게 바로 바다가 이렇게 보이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이쪽으로 왼쪽으로 좀 더 들어가게 되면은 이쁜 카페들도 많이 있는 곳입니다. 지금 본건 주변에서 여기서 요 근처에서 보는 이쪽 바닷가 쪽을 영상인데요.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더 확인해 보고요. 본건 바라봤을 때 왼쪽 상단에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. 바닷가 쪽도 보이고요. 주변에 음식점 같은 상가들도 보입니다. 지금 현재는 이제 자풀만 이렇게 무성하게 되어 있고요. 가운데 보시면 진입로가 길게 이렇게 본건 매물지하고 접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지금 지나다니는 요 길 쪽에서 바라본 본건 토지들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본건 토지 왼쪽에서 지금 보는 것입니다. 도로면보다는 좀 한 1m 정도 낮더라고요. 본건 두 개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. 지금 현재 면적과 가격은 같습니다. 다 같이 1323제곱미터로서 400.2평입니다. 한 중간 정도를 해서 본건 두 개의 필지로 나눕니다. 지금 현재 왼쪽 그 필지 땅을 보고 있는 거고요. 본건 토지도 이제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되어 있죠. 여기도 이제 그 넘어갈 수 있는 길이 되어 있긴 한데, 이건 실질적으로 이제 뭐 인도로 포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본건 토지로는 이제 본건 토지에 해당하는 그 부분입니다. 그래서 여기 뒷부분에 여기 이제 뭐 식당 같은 것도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나머지는 실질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앞에 로타리 있는 그 근처에 이제 본건 토지고요. 이 로타리를 지나서 원산도에서 유명한 바이오더 카페를 가는 길은 직진하는 길이고, 회전해서 왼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오봉 해수욕장이 있습니다. 요즘에 이렇게 지방에 같은 경우는 원형도로를 상당히 많이 만들어 놓더라고요. 원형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덜 난다는 그런 통계가 있어서 그렇습니다. 진입로를 통해서 본건 매물지로 들어가게 되는데요. 본건 매물지 같은 경우는 두 개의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면적과 가격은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. 면적은 402평, 그러니까 1323제곱미터로 동일하고 가격도 둘 다 똑같이 4억입니다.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본건 들어가고 왼쪽으로 좀 전에 갔던 데가 오봉해수욕장 들어가는 진입로입니다. 본건 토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도로면 요거 한 3m 정도 폭이 되는데 3m 되는 도로 폭과 한 80m, 한 40m 이상씩 접하는 그런 토지입니다. 본건 토지 같은 경우는 도로면과 보다 한 1m 정도 낮게 되어 있어 복토 작업을 해야 되고요. 복토 작업을 해서 도로면과 평행하게 되면 가치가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토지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이상 원산도에 있는 토지를 소개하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우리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.